처음 미디어 활동을 시작할 때는 동영상 카메라를 배우고 내용을 만드는 것이 너무 힘들었다. 기획이 뭔지 구성이 뭔지 머리가 아프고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고 밥맛이 다 떨어지더라. 그렇지만 어려움을 참고 이겨내며 하나하나 배우고 만들어 가면서 느끼는 보람과 기쁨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었다. 나는 노는 시간이 아깝다. 몸이 더 힘들어지기 전에 거동할 수 있을 때 더 많이 배우고 싶다. 몰랐던 것을 배우는 희열은 배우지 않은 사람은 모를 것이다.
어떤 사진에서 그거에 대해 나왔어요. 모델이 아주 이쁘게 되어 앉아 있는 모습.
매일 알바를 하는 것은 내가 쓰는 돈은 내가 벌기 위해서다. 일 년에 노는 날이라곤 설 삼 일과 추석 삼 일, 육 일뿐이다. 남들은 힘들까봐 걱정을 하지만 나는 너무너무 행복하다. 즐겁기도 하고. 나는 그 누구보다 바쁘다. 건강을 위해서 요가를 하고 영상을 만들기 위해 사진과 부시맨 활동을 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어, 아름다운 어, 벚꽃동산 이 원미산에서 우리 꽃분이 감독님을 만나니까 너무 아름다운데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에 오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기념 식수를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얼마예요? 이 침대가 얼마냐?
현대인들과 함께 어울리기 위해
How much?
This bed.
영어 회화를 배우고 있다.
어, good. How much is this bed?
Bed.
그래서 요 수업을 그 다, 그 전주 십팔 일 주로 땡길까 싶어요.
예. 아, yes. 오케이.
괜찮으시죠?
아, 좋지. 나는 왜 그러냐면 그 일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저기면 못 하나.
이때 바쁘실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이때 많이 이십오 일 날은 못 올 못 올 것 같은. 그래서 아무래도 많이 이때 못 나오실 것 같아서.
못 와. 못 나와.
그래서 그냥 요 십팔 일로
맞아, 그거. 아유, 누가 그렇게 이쁘게 정했어?
제가 <laughs> Thank you so much.
아유, 굿자!
자, 그래서 우리 십팔 일 날로 옮겨서 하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화목금, 그 다음 주도 화목금 이렇게 있을 거예요.
예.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좀 조정을 이렇게는 이제 유도리 있게.
아이티큐 국가 자격증을 따기 위해 컴퓨터도 배우고 있다.
결국은 똑같으니까.
또래의 친구들과 복지관에서 다양한 활동도 하고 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중국보 내 이름 석자 들어가 있잖아요. 됐어요, 거기까지?
네.
문서 탭에 봐주세요. 문서 탭.
어, 어저께 비 오더니 날씨가 좋네.
글쎄 뭐 오늘은 뭐 좋, 좋아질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 뭐.
아이고, 시험 보러 가는데 비 오가 그냥 질척질척.
모처럼 좋았는데 날은 좋아야 될 거 아니에요. 비 올 거면.
여기서 한 아홉 시 사십 분쯤 돼서 떠나야 돼. 서른여덟, 서른일곱 살 먹었대. 여자가. 현대 근무하면서 과장이래.
어이 더워.
아이고, 날 좋네. 문 열어보니까.
더워 더워. 어우.
더워?
어, 저것도
할배, 할배. 이제 이만하면 되겠어요? 괜찮아? 보기에 괜찮아?
어, 됐어 됐어.
됐어? 아이, 맞다가리 더럽게 없네.
됐어요.
아이, 머리 숱이 없어가지고 그냥 거기서 거기네. 얼굴은 간판은 그냥 이만해가지고 그냥 양푼 밑바닥만 해 간판이. 모양이 안 나. 그래서. 남들은 힘들까 걱정을 하지만 나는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겁기만 하다. 나는 앞으로도 계속 꽃보다 향기로운 삶을 지금처럼 살아갈 것이다.